A가 B보다 클 때 얘는 양변에 1을 더했으니까 얘가 큰 게 맞고 얘는 3을 뺐으니까 A가 크겠죠. 3으로 나눠도 마찬가지. 근데 이제 절대값은 크기를 비교할 수가 없죠. 따라서 예를 들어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2면 절대값을 취하면 여기는 3인데 여기는 6 돼버리니까 4번이 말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 식의 범위를 찾을 건데 일단 다 2를 더해요. 2를 더하면 4고 이쪽은 2를 더하면 1이고 그 다음에 3으로 나누면 되니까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3분의 1부터 3분의 4까지. 그래서 2번이 정답. 다음 3번. 자, 3x 빼기 12가 x 더하기 2랑 이항을 하면 2x가 14, 2로 나누면 x는 7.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자, 이게 넘어가면 1차 부등식처럼 이렇게 m을 숫자로 생각하고 문제를 풀 건데 mx 빼기 x고 넘어가면 m 빼기 3이 되겠죠. 여기는 m-1x라고 써야 되고 여기는 m 빼기 3이라고 써야 돼, 이렇게. 근데 첫 번째는 얘가 양수면 얘가 부등호가 바뀌지 않으니까 답이 m-1분의 m 빼기 3이 되어야 하는 거야. 양수일 때는 요렇게 답이 돼야 돼요. 이렇게 1번하고 4번에 있네요. 5번도 있고. 두 번째, m이 1이 되면 얘가 m에다 1을 집어넣으면 0 곱하기 x는 m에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니까 얘는 성립하죠. 성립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X가 1일 때는 모든 실수. 다음에 3번. 그럼 이제 m 빼기 1이 음수가 되면 따라서 m이 1보다 작을 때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이제 음수로 나눴기 때문에 답은 그대로인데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어줘야 한다고. m-1분의 m 빼기 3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자, 부등식의 해를 풀어내니까 일단 얘를 넘기면 마이너스 2x가 a 플러스 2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가 바뀌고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2 이렇게. 밑에 줄은 정리를 하면 b 마이너스 x가 4x 플러스 2 넘어가면 마이너스 5x고 이쪽은 2 마이너스 b. 양변을 마이너스 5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가 바뀌겠죠. 마이너스 5분의 2 빼기 b가 되는 거야. 연립했더니 답이 이렇게 되려면 는이 없는 얘가 1, 그러니까 얘가 x가 1보다 커야 되니까 얘가 1인 거고 얘가 2까지니까 얘가 2가 돼야 되는 거지. 여기 는이 있죠. 이렇게 만족하는 ab 값을 찾을 건데 양변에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곱하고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4, 얘는 2 빼기 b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이니까 b는 12. 그래서 우리는 a 더하기 b를 구할 거니까 8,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차 부등식은 인수분해를 하고 x 플러스 4의 제곱이죠. 이렇게 완전 제곱식. 그러면 x축과 한 군데서 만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0보다 작은 답은 없습니다. x축보다 밑으로 내려온 게 없으니까 0인 답이 여기 하나가 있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4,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또 인수분해를 하면 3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 이상입니다인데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죠. 여기가 3분의 1. 그럼 0보다 큰 건 여기고 여기도 0 이상이니까 다 되는 거네. 그래서 얘는 모든 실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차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되려면 인수분해가 사이값을 가지려면 0보다 작다가 돼야 되잖아. 이렇게. 그래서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가 0 이하입니다. 2번이 정답. 다음 9번. 일단 답이 작은 수보다 작거나 큰 수보다 크다가 나오려면 양수가 돼야 되죠. 인수분해가 x 플러스 1, x 빼기 5가 양수입니다의 답이 요 답이죠. 그러면 얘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빼기 5가 0보다 크단데 얘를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a를 최고차항을 맞춰야 되니까 a를 곱합니다. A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x 마이너스 5a가 0보다 크다. 근데 이게 부등호가 안 바뀐 이유는 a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b가 마이너스 4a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5a가 돼야 되는 거지. 이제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합니다. Ax제곱 여기 마이너스 5a를 집어넣을 거니까 플러스 10a x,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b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4a 이렇게. 이제 양변을 a로 나눌 건데 a로 나눠봐야 지금은 부등호가 바뀌지 않죠. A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12, x 마이너스 2 이렇게 0보다 작다는 작은 수와 큰 수 사이가 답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12부터 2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번. 자, 이 가우스는 정수여서 이렇게 범위가 나와 있을 때는 범위를 나눠줘야 돼. 그래서 0부터 1까지 첫 번째. 이때는 가우스 x가 1이 되죠. 아, 0이 되죠. 0.xx니까. 0 집어넣으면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건 0밖에 없잖아. x는 0밖에 없는데 범위 안에 없죠. 이게. 그럼 얘는 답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 x가 1부터 2까지는 가우스 x가 1.xx라 얘는 1인 거야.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1x가 0 이하입니다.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야 되고 얘는 답이 0부터 1까지인데 지금 전제 조건이 이거니까 얘를 연립을 해야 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0부터 1까지 하고 1부터 2까지를 연립했더니 맞는 건 1밖에 없네. 따라서 x는 1이 일단 정답. 다음 세 번째 2부터 x가 3까지도 해야 되겠죠. 이때는 가우스 x가 2.xx니까 2가 되겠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가 0보다 작다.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그럼 답은 얘는 0부터 2까지가 되겠죠. 마찬가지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건데 0부터 2까지랑 2부터 3까지를 연립하면 여기 2만 겹쳐진다고. 따라서 x는 2가 두 번째 정답. 따라서 1 또는 2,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1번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 가로는 2cm를 줄였대. 그럼 가로가 A 빼기 2. 그 다음에 높이는 3을 늘렸대. 그러면 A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리고 세로에 대한 얘기는 없으니까 세로는 그냥 그대로 A가 되겠습니다. 직육면체를 만들었는데 이 부피가 정육면체의 부피보다, 정육면체 원래 부피는 A 세제곱이죠. 얘보다 작게 되는 모든 자연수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네요. <coughs> 전개하면 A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니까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6A 이렇게. 그러면 다 넘기면 A제곱 마이너스 6A가 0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6은 0. A는 0부터 6까지인데 2cm를 줄일 수 있다는 말은 A가 2보다 커야만 가능한 거야. 따라서 여기랑 연립을 하면 2부터 6까지가 돼야 되니까 자연수는 3, 4, 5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더하면 12, 1번이 정답. 만족시킨 정수가 9개가 들어간 자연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얘가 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루트 K와 플러스 루트 K 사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절대값이 같죠. 그럼 9개가 되려면 0, 1, 2, 3, 4 여기 마이너스 4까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얘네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K가 4보다는, 루트 K가 4보다는 커야 되고 5보다는 작아야 돼. 근데 5가 되더라도, 이쪽이 5가 되더라도 정수에는 9개입니다. 그러니까 5가 넘어가지만 않으면 돼. 그러니까 늘 이렇게 붙인다고. 그럼 이쪽도 똑같게 맞춰지겠죠. 이제 그러면 제곱을 하면 16이고 이쪽은 25. 그럼 자연수는 17부터 25까지죠. 그래서 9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2차 부등식이 단 하나, 0 이하가 단 하나의 해를 갖는다는 말은 얘가 x축하고 접해야 되죠. 따라서 얘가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중근을 가져야 돼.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판별식을 하면 b 다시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a가 1이고 c가 k, 얘가 0이 돼야 된다고. K제곱 마이너스 16k 마이너스 20k 플러스 64가 0. 인수분해하면 k 마이너스 4, k 마이너스 16은 0. 답이 4 또는 16인데 합을 구할 거니까 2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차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인 것. 일단 1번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3, x 플러스 이렇게 답이 존재하죠. 이렇게 범위가 모든 실수가 아니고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다음에 이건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근의 공식 대입을 해보면 여기가 1 마이너스 10이니까 허근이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붕 뜨겠네. 그럼 항상 0보다 큰 거 맞죠? 그래서 해가 모든 실수가 됩니다. 다음 디귿도 근의 공식 대입해봤더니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마이너스 12. 역시 여기가 음수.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전부 다 0보다 큰 거죠. 뭐 는이 0 이상인 거죠. 그래서 디귿도 해가 모든 실수. 니은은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고 마이너스 1을 곱한 다음에 이거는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x 빼기 1 이렇게. 따라서 정답이 구간이 2분의 1보다 작거나 1보다 크게 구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을 하려면 최고차항이 양수인 상황이라 1이라서 요렇게 x축과 붙어 있거나 는이 있어서 아니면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근이 한 개인 거고 판별식이 0인 거고 얘는 근이 없는 거니까 0이잖아. 따라서 근이 판별식이 0 이하가 돼야 돼. 그럼 짝수 공식의 판별식 4분의 d를 하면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0 이하가 돼야 된다고. 인수분해하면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2. 0보다 작다의 정답은 작은 수와 큰 수 사이죠. 이렇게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2까지. 그래서 2번이 정답. 자, 이번에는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이게 어쨌든 최고차항이 양수이기 때문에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접해 있거나 이런 거야. 그래서 음수가 없는 그림은 여기 첫 번째랑 두 번째 그림이잖아. 세 번째 그림은 음수가 존재하잖아. 따라서 판별식의 입장에서는 얘가 음수고 x축과 안 만나니까 얘는 접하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얘를 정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 a가 1이고 c가 k 플러스 7, 얘가 음수. 정리하면 k제곱 플러스 8k 마이너스 4k, 그래서 플러스 4k고 16이고 4, 7, 28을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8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하면 k, 0 이하죠. 이렇게 k 플러스 16 빼 여기가 12군요. 12. 10이라 k 플러스 6, k 빼기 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0보다 작다는 작은 수와 큰 수 사이가 정답이니까 이와 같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자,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말은 얘는 0 이렇게 쓰면 얘의 판별식이 0보다 커야 하는 거지. 그러면 4분의 d를 하겠습니다. 답이 두 개가 돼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돼요. B 다시 2p의 제곱이니까 4p 제곱 마이너스 a는 1이고 c가 이거니까 얘 부호를 바꿔서 쓰면 되겠네. 이렇게 정리하면 4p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5인데 얘가 0보다 커야 한대. 이렇게 자, 인수분해를 해보죠. 4p하고 p, 5하고 1 곱하면 4p 곱하면 5p 플러스 마이너스 4p 플러스 5, p 마이너스 2. 자, 0보다 크다는 작은 수와 큰 수 사이, 작은 수보다 작거나, 따라서 마이너스 5분의 4보다 p가 작거나 또는 큰 수보다 크다니까 p가 1보다 크다라고 써야 되죠. 그래서 어쨌든 마이너스 5분의 4가 알파고 그 다음에 1이 베타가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5분의 4 플러스 2를 할 거니까 그래서 정답이 5분의 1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 부호를 바꿔서 4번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18번. 2차 함수가 얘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다면 얘가 이 ax제곱 더하기 3하고 마이너스 4x 빼기 a를 비교하면 얘가 더 작다는 얘기야. 그래서 넘겨서 정리하면 ax제곱 플러스 4x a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 그럼 항상 0보다 작은 그림이 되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야 되거든. 따라서 일단 a가 음수여야 하고 그 다음에 판별식은 음수가 되는 거죠. x축 안 만나니까. 그럼 4분의 d를 하겠습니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이건데 ac가 a 이거죠. 얘가 0보다 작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정리를 하고 인수분해를 합니다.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4, a 마이너스 1이랑 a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또는 a가 1보다 크단데 우린 전제 조건이 위로 볼록이니까 a가 음수인 거지. 그럼 이거랑 음수랑 연립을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0보다 작다를 연립하면 정답은 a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9번 1번 연립부등식을 풀어라. 각각 문제 인수분해를 하고요. 이렇게 0보다 크다의 정답은 작은 수보다 작거나 큰 수보다 크다. 얘가 위에 줄, 밑에 줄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2. 0보다 작다는 작은 수와 큰 수 사이. 연립을 하면 마이너스 5부터 2까지 하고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1보다 크다. 그럼 여기하고 여기가 겹쳐지죠. 그래서 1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5 이상 3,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또는 1보다 크거나 2 이하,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2번도 왼쪽 두 개, 오른쪽 두 개를 정리를 할 거예요. 왼쪽 두 개를 먼저 정리를 하려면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0보다 크다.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따라서 0보다 크다는 작은 수보다 작거나 큰 수보다 크다 이렇게 답을 써야 하고, 오른쪽 두 개는 왼쪽으로 이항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0보다 작다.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 x 빼기 5. 0보다 작다는 작은 수와 큰 수 사이. 이제 연립을 합니다. 1부터 5까지가 있고 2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 그럼 답은 겹치는 게 여기죠. 따라서 2번의 정답은 1부터 2까지 또는 3부터 5까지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우선은 위에 줄을 먼저 풀어요. 위에 줄을 풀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라 이제 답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가 되겠죠. 그다음에 밑에 줄은 얘를 이렇게 묶어서 인수분해를 하면 얘가 xx, 그 다음에 k 플러스 2, 여기는 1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정리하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가 돼야 되겠네. 그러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k 더하기 2가 0보다 작다. 그럼 이거는 1부터 k, 마이너스 k 빼기 2까지일 수도 있고 어느 숫자가 큰지 작은지 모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k 빼기 2부터 1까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보죠. 일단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인데 얘가 지금 일단 1이 있으니까 1보다 작은 쪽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버리면 얘가 답이 될 수 없잖아. 그래서 이런 상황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이렇게 그렸는데 우리가 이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그럼 1보다 큰데 여기까지가 다 겹쳐지려면 여기 마이너스 k 빼기 2가 2보다 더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근데 얘가 2가 돼버리면 얘랑 얘랑 겹쳐지지 못하죠. 여기 는이 없으니까. 그럼 얘가 2가 돼서 안 되는 거야. 그럼 주둥이 이렇게만 벌리면 끝이 납니다. 넘어가면 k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 1번이 정답.